안녕하세요. 저는 어, 효니 둥이부부의 효니입니다. 와! <laughs> 여기는 수원구청이에요. 저희 오늘 드디어 <laughs> 혼인신고하러 왔습니다. 어떡해, 너무 떨려. 저희 결혼한 지 이제 백일 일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 어, 일반 직장인이라서 저희가 혼인신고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었는데 오늘 구청 가서 혼인신고하고 오겠습니다.
팔달구청 가는 길.
아니 이제 유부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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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어, 어떡하지? 너무 떨려. 팔달구청.
응?
어떡해, 떨려. 이제 유부녀인가?
원래 유부녀였어요.
아니 이제 법적인 유부녀인가? 유부녀 떨려. 떨려. 민원 씨 다 와서 작성했는데 어떻게 우리 이제 부부야. 어떡해. 여긴가? 가족관계 등록 없네. 이제 유부녀라고. 응? 여보, 이제 우린 부부가 된다네. 너무 떨린다네. 어떡하지? <laughs> 네 얼굴 클로즈업에서 큰 얼굴로 보지 마.
와.
음, 여보, 우리 이거 내가 이렇게 해보자.
<laughs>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그치? 응? 귀여운.
저희가 만난 지 천일이 넘어서 얼마 전에 부산 여행도 갔다 오고 어젠 결혼한 지 백 일 맞아서 혼인신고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서로 자축하면서 놀고 있답니다.
이건 뭐예요?
이거는 여보가 아내가 만들어 놓은 토퍼인데 맨날 케이크에만 꽂다가 <laughs> 팥빙수에 꽂아봤는데 어, 이것도 이쁘네요.
<laughs> 음, 너무 귀여워요.
<laughs>
여기 막 뭐라고 써 있어요?
사랑한 지 천일째 하나님의 선물 내 짝꿍.
네. 짝꿍. 하느님이 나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그래서 옆집 아주머니가 저한테 말했을 때 저는, 저는 남편이 엘리베이터에서 만나가지고 저희에게 <laughs> 소고기 덮밥 해먹으라고 옆집에서 고기를 주셨는데 남편이 인상이 아주 좋으시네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옆집 아주머니에게 남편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축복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남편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남편은 이름은 원래 <clears throat> 열인데 제가 너무 부끄러워해서 둥이라고 했어요. 근데 열이도 귀엽고 둥이도 귀여워요. 열이가 더 좋아요? 둥이가 더 좋아요?
둥이? 둥이? 여리?
열이가 더 좋아요?
둥이는 아직 어색해.
음, 열이 천일 축하해요.
축하해.
혼인신고 축하해요.
고마워. 우리의 첫 빙수 너무 맛있겠다.
맛있게 먹자.
두포도 꽂혀있고.
한 입 먹, 한 입?
예.
내가 떠서 내가 먼저 먹을 네, 떠서 내가 먼저 먹어볼게.
아, 첫 빙수 너무 늦었다. 팔월 중순인데.
아, 그치. <laughs>
맛있어?
맛있나? 아, 너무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한 입 먹어볼래요?
이거를 조금 뿌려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렇지. 그걸 못 봤어요. 그게 문제였죠?
연유를.
오. <laughs> 네.
우와.
꼼짝도 안 해요. <laughs> 꼼짝도 안 하는데요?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Yes. 팥빙수 폭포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맛있는 빙수를 먹을 땐 기쁨의 소리를 외쳐야 돼요. Oh yeah. 그러면 뭘 이걸로 섞어봐요?
네. 우리 사진 먼저 찍고 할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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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사진, 사진, 사진 먼저 찍고 먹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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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제이미 한술 떴어. 그러면 안녕.
아니, 아니, 아니.
<laughs>